응, 응, 머리 조심. 아, 이쁘다. 꼬꼬?
빵.
빵? 현준이 던졌잖아. 그래도 갖고 와?
그러게 이거 책을 아예 만들어서.
아이고.
아니, 이거 말고. 이거 말고 이 손에 넣어줬던.
뭐가 그렇게 좋아?
치타?
아고.
현준아 벌써? 얘는?
음.
맞아. 엥! 얼룩말?
<laughs>
현준아 표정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그거 뭐야? 어, 포크. 음, 숟가락. 어, 그거 숟가락.
코,
컵. 컵 거기 있지.
빠방, 빠방, 카, 야,
어. 가방. 양말.
고, 코, 코코,
공. 곰인형. 코코. <laughs>
코코, 엄마, 아,
코코. 엄마. 아빠. 이모 한번 봐주세요.
용.
차.
먹는다.
네. 네.
아, 귀여워.
<laughs> 자꾸 운다, 꼬꼬가. <laughs> 오늘도 뺏겼어.
네?
토한다.
오빠 짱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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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. 어.
헉! 현진아, 그건 넘어뜨리면 안 돼. 또? 어, 가, 가, 가. 아이, 신나, 아이, 신나. 헉! 딸기 치즈케이크다.
일단 소환 드릴까요?
음,
잘한다.
뭐,
먹어? 헤헤헤.
고,
껍질. 감사합니다. 어, 치워?
가자.
고맙습니다 해야지.
<laughs> 잘했어. 잘했어요.
오잉? 응, 오, 그랬어. 응, 응, 응. 그냥 똥 싸? 그냥 똥 싸고 싶어서 일찍 일어났구나. <laughs> 조심하세요. 어, 조심하세요. 아, 이제 일부러 그러시는구나. 아니야?
현이 죽 잘 먹는다. 맛있어? 파인애플 좋아요?
말야.
아니야? 엄마가 많이 갖고 왔지. 포크 자리 어디라고? 그치? 던지지 마. 응. 안 던질 거지, 이제? 어, 던지지 말아요. 포크 자리 어디야? 그치, 거기가 포크 자리지. <laughs>
초, 초, 초.
현이가 직접 입었어? 멋있다.
엉.
어, 어응. 어응 바지. 머리 조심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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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응, 머리 조심. 어. <laughs> 응, 머리 조심했어. 왜 거기 앉아서 먹고 계세요? 어, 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 <laughs> 레미코 현준이가 맞췄어요.
배.
배.
음.
두. 배. 두. 배.
삐용.
삐용.
삐, 삐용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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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
삐용. 삐용. 삐용 어딨지? 삐용. <gasps> 삐용이다, 삐용. 경찰차.
개.
어. 택시?
어, 어이, 어이,
어? 펭귄?
어이.
어이?
T T.
티.
주방이잖아요.
그러니 <laughs> 샤워하면서 졸려온 거 처음 봤네. 이현준 어떻게 눈이 감겨? 자꾸 감겨? 응.
애들 잤어요. 졸려와서 이제 와도 아무 소용없어. 밥 먹이고 밥 먹이고 얼른 재울 건데. 뭘 기다려.